소마토스타틴은 시상하부, 췌장, 장에서 분비되는 호르몬으로 다양한 생리적 기능을 조절한다. 이 호르몬은 성장 호르몬 GH 분비를 억제하며 인슐린과 글루카곤의 분비도 조절한다. 또한 위장관에서 위산과 소화효소 분비를 억제하여 소화 기능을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신경계에서는 신경 전달 물질로 작용하며 신경 흥분성을 낮추는 효과가 있다. 이를 통해 소마토스타틴은 내분비 조절과 신경계 안정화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 네, 소마토스타틴은 이자의 D 세포에서 분비된다. 이자의 D 세포에서 분비된 소마토스타틴은 인슐린과 글루카곤 분비를 억제하여 혈당 조절에 관여한다. 또한 소화관에서도 분비되어 위산과 소화효소 분비를 억제하며 장운동을 감소시켜 소화 과정에 영향을 준다. 따라서 소마토스타틴은 이자의 D 세포와 밀접한 관련이 있으며 내분비 및 소화 기능 조절에 중요한 역할을 한다.